아, 조금 있으세요. 예, 젊은 노래들 위주로 노래를 준비했는데 어, 그래도 좀 연령층 있으신 분들도 좀 들을 만한 곡을 어, 한 곡 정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에서 멀지 않은 의령에서 저희 할머니는 농사를 짓고 사셨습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농사 짓는 할머니를 보고 커서 그런지 저는 대한민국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제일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울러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근데 저희 할머니는 이 막걸리 한 잔 드시고 노래하는 걸 참 좋아하셨는데 이상하게 노래만 하면은 언니랑 동생하고 싸우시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좀 최신곡으로 갈아타봐라. 너무 옛날 노래만 불러서 그런 거 아닌가 해서 가르쳐 드렸더니 이제 이 노래 이렇게 불렀어요. 음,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이소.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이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또 셋째 할머니가 옆에서 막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 언니는 노래를 그따위 맛대가리 없이 부르냐고. 내가 부르는 걸 잘 보라 하면서 부르기 시작했어요. 참고로 셋째 할머니는 종교가 불교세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란 관세음보살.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이러시면 나무 아무 답을. 그러니까 이제 첫째 할머니가 보시면서 씩 웃는 거예요. 너네들은 아직 멀었다. 내가 부르는 걸 잘 봐라. 참고로 첫째 할머니는 교회 권사님이셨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안 돼요 왜 이래요. 이러시면 예수님께 혼나요.
아,
이렇게 티격태격 노래만 부르시면은 싸우셨는데 세월이 많이 흐른 탓인지 이제 다 좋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마지막 바람이 있다면 그곳에서는 싸우지 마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아프지 마시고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셨던, 대한민국 시인들이 가장 좋아했던 봄날은 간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어려운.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고 알뜰한 그매새 봄날은 간다. 좋다!
자, 좋다.
새파란 풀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찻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얇고즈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여름도 가고 가을도 가고 겨울도 간다. 아, 아, 봄날은
어머. <laughs>
여러분들 박수 조금만 늦게 쳤으면 이제 죽었습니다. 우리의 따뜻하고 행복한 봄날은 아직 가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그 봄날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앞으로 계속 올 것을 기약하면서 다 같이 봄날은 온다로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입니다. 더봄, 더봄, 더봄입니다.
봄날은 온다.
와, 너무 잘하십니다. 오, 이경민 기타하고 노래만 앵콜, 앵.
고맙습니다. 아, 입 벌리고 노래를 하다가 하루살이를 삼켰는데 뭐 단백질이라 생각하고 네, 먹고 했습니다.
<laughs>
네, 노래를 중간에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런 고충도 좀 있습니다.
아이고. 오.
네. 아, 봄날은 간다 들려드렸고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 한 곡 더.